오 거룩하신 주님, 그 상하신 머리 조롱과 욕에 쌓여 가시관 쓰셨네. 아침 해처럼 밝던 주님의 얼굴이 고통과 지옥으로 창백해지셨네.
주 당하신 그 고난 죄인 위함이라. 내 지은 죄로 인해 주 형벌 받았네. 내 주여 비옵나니 이 약한 죄인을 은혜와 사랑으로 늘 지켜주소서.
나 무슨 말로 주께 다 감사드리냐. 끝없는 주의 사랑 한없이 고마워 보잘것없는 나를 주의 것 삼으사 주님만 사랑하며 나 살게 하소서.
시편 22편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성자이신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극심한 고통 속에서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이 외침은 메시아에 대한 말씀인 시편 22편 1절 말씀의 성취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을 인간이 만든 최악의 처형 도구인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그 가운데서 예수님은 철저한 죄인의 자리에까지 내려가셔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은 육체적인 고통을 넘어 죄인으로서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단절된 상태를 경험하셔야만 했습니다. 삼위일체의 영원한 사랑의 교제 속에 계셨던 예수님에게 이 단절은 아바 아버지께 버림받은 처절한 고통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자 예수님을 향한 성부 하나님의 철저한 외면과 단절은 역설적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을 보여줍니다. 우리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때문에 저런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이러한 사랑의 확증 앞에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주님 앞에 서야 할까요? 또한 그 은혜를 입은 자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 사랑을 삶으로 보여주는 내가 되므로 그 크신 사랑에 조금이라도 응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기억하며 오늘 이 놀라운 사랑에 초청하고 싶은 이들의 목록을 작성해 봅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깊고 넓은 그 은총을 언제나 기억하며 십자가의 그 기이한 구원의 은총에 늘 감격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